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국 열네 곳의 규제 자유특구 가운데 울산은 수소를 거머쥐었다는 소식 어제 전해드렸습니다.
충전소에서부터 지게차와 선박, 무인 운반차를 비롯한 다양한 수소 혁신 기술이 규제 걸림돌 없이 울산에서 개발돼 상용화합니다. 조윤호 기잡니다.
울산의 한 업체에서 만든 수소 물류 로봇입니다. 상하좌우 삼백육십 도 회전하면서 혼자 짐을 나를 수 있고 컨베이어 벨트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불과 오 분 충전에 여덟 시간 움직이는 수소 무인 운반차도 있습니다. 이처럼 획기적인 장비를 개발하고도 국내에선 안전 기준이 없어 사용할 수 없었지만 이번에 수소 규제자유특구로 지정되면서 상황은 달라졌습니다. 울산 지역 스물세 개 사업장이 규제 걸림돌 없이 수소 혁신 기술을 테스트하고 사업화할 수 있는 규제자유특구로 지정됐습니다. 이에 따라 이 년간 삼백이십억 원을 지원받아 수소지게차와 무인운반차, 이동식과 고정식 수소충전소, 그리고 선박과 튜브 트레일러 실증 사업이 울산 전역에서 추진됩니다. 이를 통해 국산화율 팔십 퍼센트를 달성해 이천삼십 년까지 지게차 육천오백 대, 무인운반차 팔천오백 대 등을 생산, 일조 팔천억 원의 매출을 올린다는 목표입니다. 울산시는 이번 규제 특례에서 제외된 수소드론과 수소철도도 별도로 추진하는 등 전국 규제자유특구 열네 곳 가운데 수소산업의 확장성이 가장 크다고 강조했습니다.
수소 선박을 안전하게 제작하여 장생포항과 태화강을 따라 전망대까지 실증 운항이 가능하게 되어 태화강에서 수소 유람선 운항이 현, 현실화.
울산시는 수소지하 배관망을 활용해 공동주택의 집단 수소연료 발전기를 구축하는 국토교통부의 수소시범도시 선정에도 도전하고 있습니다. ubc 뉴스 조윤호입니다.